아무 일도 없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는 날이 있었습니다. 누가 내 이름을 부르면 괜히 울컥할 것 같은 날도 있었고요. 세상에서 제일 외로운 사람이 나 혼자뿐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날도 있었습니다. 그게 중년 우울증이라는 걸 한참 지나서야 알았습니다. 우울증이라고 하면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. 마음먹기 나름이다. 긍정적으로 생각해. 그 정도는 누구나 겪는 거야. 하지만 제가 겪어보니 그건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었습니다. 마흔을 넘기고 쉰이 지나고 육십을 바라볼 때쯤 모든 게 자리를 잡은 줄 알았는데 정작 내 마음 하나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. 아이들은 다 커서 제 곁을 떠났고 직장도 끝나가고 사회에서 내 역할이 점점 사라졌습니다. 하루 종일 아무와도 이야기하지 않고 그저 뉴스만 보다 하루가 지나갔던 날, 세상이 멀어지는 기분, 나는 점점 쓸모없는 존재가 되어가는 것 같았죠. 그런데 누구도 말해주지 않았습니다. 중년의 우울은 겉으론 너무 멀쩡해서 아무도 눈치채지 못한다는 걸. 밥도 먹고 대화도 하고 일도 잘해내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은 텅 비어 있었고 웃고 있지만 웃는 게 아니었습니다. 나는 괜찮다는 말 뒤에 수십 번의 한숨과 새벽잠의 뒤척임이 숨어 있었습니다. 제가 느낀 중년 우울의 진실은 이렇습니다. 첫째, 이 우울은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. 젊을 때는 발전이 목적이었다면 중년 이후는 의미가 중심이 됩니다. 무엇을 이루었느냐보다 나는 왜 사는가, 앞으로 뭘 하며 살아야 하는가. 그 질문이 나를 무겁게 누르기 시작하죠. 이건 병이 아니라 삶의 흐름이 바뀌는 과정이었습니다. 둘째, 절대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마십시오. 가장 위험한 건 이 정도쯤이야 하며 넘기는 겁니다. 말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당신이 힘들다는 걸 모릅니다. 가족에게, 친구에게, 혹은 전문가에게라도 작은 마음 하나라도 꺼내보세요. 말하는 순간 그 고요한 어둠이 조금은 밝아지기 시작합니다. 셋째, 나를 위한 작은 루틴 하나가 우울을 견디는 힘이 됩니다. 저는 산책을 시작했습니다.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음악을 들으며 천천히 걷는 것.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몸이 움직이니 마음도 천천히 움직이더군요. 그리고 어느 날 햇살이 예뻐 보였고 꽃이 눈에 들어왔습니다. 그때 알았습니다. 아, 나 조금씩 살아나고 있구나. 우울은 이겨내야 할 적이 아닙니다. 그저 함께 걸어가야 할 감정일 뿐입니다.
당신이 지금 그 어두운 터널 속에 있다면 당장 빠져나오지 못하더라도 괜찮습니다. 다만 혼자 너무 오래 그 안에 머물지 마세요. 당신은 괜찮습니다. 당신의 슬픔은 정당합니다. 그리고 당신은 반드시 다시 웃을 수 있습니다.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등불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당신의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저는 여기서 같은 마음으로 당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